어, 이거 홍시 이쁜 거 떨어졌다 이게. 아, 좋아 좋아. 아, 이거 썩었네 홍시가. 에이, 못 먹어 못 먹어. 예, 호박 이쁘죠? 와, 이쁘게 주렁주렁 열렸습니다. 호박 안녕하세요. 오늘 반찬 요리 아, 할 수 있는 호박 호박 하나 또 땄습니다. 자, 호박 세 개 땄고요. 땄는데 얘는 상태가 안 좋아서 못 써요. 얘는 와, 얘는 아깝다. 떨어져 가지고 벌써 곪았어. 어, 저 위에 호박 두 개 더 있네. 저거 다 따야겠네 그냥. 지금 이제 날씨가 추워져서 얘네들은 다 따야 돼요. 저거를 끊어서요. 떨어지면 손으로 받아볼게요. 받을 수 있나? 최대한 조심 조심 조심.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감아서 호박 떨어지면 손을 받아야 돼. 운동신경. 산골남자 운동신경 보여드리겠습니다. 최대한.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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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쳤어. 아, 운동신경 무슨 운동신경. <laughs> 아, 나이 먹었네. 예전 같은 이거, 야, 이거 주웠는 안 떨어지는 거 잡았었는데, 예전 같으면 떨어지는 거 잡았어요. 야, 근데 이제 안 되네요. 지금 이렇게 호박들이 야, 이렇게 열고 있는데 아깝지만, 아, 진짜 아이고, 얘네들 너무 아깝지만 그냥 버려야 돼요. 아, 아깝습니다. 너무 아까워요.
저 하나 더 맞아서 따겠습니다. 자, 저 맞아 진짜 하나 따, 따자. 저건 떨어뜨리면 안 돼. 얘는 꼭 한번 잡아볼게요. 에이씨, 떨어졌어. 에이씨, 떨어졌어. 호박 깨졌어. 이거 먹어도 되잖아요. <laughs> 깨지면 토끼 주셔야 된답니다. 박살났네. 응, 호박 많이 먹어. 내가 방금 따온 거다. 신선, 신선해. 엄청 신선해. 야, 많이 먹어라. 많이 먹고 새끼 좀 낳아라. 야, 알았지? 많이 먹어. 내가 힘들게 따온 거야. 너희들 먹는 모습 보니까 야, 내가 배부르다. <laughs> 귀여운 거. 이제 겨울 준비해야 돼. 너희들도 이제. 우리 얼른 빨리 너희들 새끼 좀 나 가져봐. 알았지? 새끼 좀 보자. 맛있게 먹어라 토끼야. 나는 간다. 맛있게 잘 먹네. <laughs> 아, 먹는 거 보면 또 너무 귀여워요. 아유, 그래 그래. 얼른 홍시 몇 개 따고, 아이들 좋아하는 거 홍시 따고 그 다음 호박잎을 따볼게요. 일로와. 어치, 하나 또 땄습니다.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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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와, <laughs> 홍시가 제 손바닥만 합니다. 엄청 커요. <laughs> 와, 감, 아, 안돼 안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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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뭐야? 아, 저거 호박, 아, 줄기 때문에 감이 지금 걸렸어요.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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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다 됐습니다 됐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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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일타 이피. 어우, 이거 최상품이다. 야, 이건 최상품이에요, 최상품. 오호, 얘는 최상품이에요. 얘는 아직 안 익었고요. <laughs> 얘는 익었어요. 어, 야, 이거 손이 안 닿아. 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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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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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그렇지. <laughs> 방금 딴 홍시입니다. 아, 산지직송 신선한. 오, 엄청 진하다, 진하다, 진하다. 되게 맛있겠죠? 야, 완전 이 진한 감 색깔 보세요. 야, 꿀이 쫙 나옵니다. 꿀이. <laughs> 꿀이. 한 입 또 먹어볼게요. 아, 맛있겠다.
음. <laughs> 음. 음. 말 안 안 해도 아시죠? 감 이 홍시 맛이 어떤 맛인지요. 아, 진짜. 음. 음. 이 정도 딱 좋아요, 먹기가. <laughs> 진짜 맛있겠다. 호박쌈. 밥에다 싸서 먹으면요, 밥 뚝딱 기가 막힙니다. 또 호박국도 끓여 먹으면 맛있어요. 호박국도 끓여 먹고, 이거 호박 이파리로 호박잎 된장찌개 그렇게 먹어도 좋아요. 이게 들깨 수제비에다가 호박 이파리를 같이 넣어서 끓여 먹으면요, 어, 맛있어요. 어, 이게 연하다, 연하다. 호박잎 이건 아주 연하네. 음, 이 정도까지는 괜찮네, 먹어도. 아, 호박잎 이게 입맛 없을 때는 최고의 반찬입니다. 아, 딸 때 소리가 기분 너무 좋아요. <laughs> 별것도 아닌데 이게 뭐라고. 어, 어, 이게 호박잎 참 기분을 좋게 만들어. 이게 호박잎이 되게 기분 좋게 만들어지는 신비의 <laughs> 반찬입니다. 이거 먹으면요, 달짝지근하니 맛도 좋고 기분도 좋고 일석이조, 일석이조. 아. 으차, 또 맛있게 먹어보자. 호박잎 따서 맛있게 먹어야지.
이게 호박잎이 뭐라고. 한 번에 그냥 기분이 우울했던 게 다 사라졌어요. 정말 기분이 우울했던 그런 것들이 기분 좋아지는 맛? <laughs> 정말 맛있습니다. 와, 이거 재밌네. <laughs> 음. 내일 벌써 한파가 시작된대요. 아, 오늘 방송 나오는데 이, 여기 제가 있는 산골은 벌써 한파 온답니다. 너희도 예약 월동 준비해라, 야옹아. 응? 밥 이따가 줄게, 너희들은. 어, 이게 여기 이렇게 푹 데쳐서 싸먹고 있습니다. 벌써 밥 한 공기 뚝딱 다 먹었어요. 와, 아, 진짜 그 호박잎이 달아요. 아, 이 양념 간장이 청양고추 들어간 건데요. 고추랑 이렇게 올려서 먹으면 맛있어요. 충청도는 이렇게 먹어요. 다른 데는 호박잎을 된장에 넣어서 먹는 분들이 있는데 저희 충청도 대전에서는 양념간장 여기다가 찍어 먹습니다. 음, 잘 먹었다. 밥 없어도 호박잎만 이렇게 찍어서 먹어도 맛있어요. 음, 어, 달아. 음, 호박잎의 그 달짝지근한 맛에, 아, 정말 이 맛은 드셔봐야 돼요. <laughs> 정말 맛있습니다.
음, 아, 저녁 때였습니다. 아, 이게 호박잎이요. 정말 입맛이 없을 때 먹으면요, 어, 최고의 반찬이 아닌가 싶습니다. 와, 오늘 산에 가서 깡치고 와가지고 마음이 울적했었는데 이 호박잎 하나에 기분이 싹 좋아졌어요. 아, 이제 밥 먹는 시간이 되게 짧아진 것 같아요. 아침, 점심, 저녁 뭐 먹었다면 금세 또 반찬을 준비해야 될 시간이 다가오고요. 점점 그만큼 시간이 짧아진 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아, 산골남자 이제 내일은요, 제가 이제 어, 보트를 물에 띄워서 물 건너서 또 정글로 들어가서 이제 장생 도라지를 한번 만나보도록 할 텐데요. 지금 시기가 어, 효능이 참 좋을 때예요. 약성이, 약성을 많이 받을 그럴 때이기 때문에 딱 지금 이제 한 달 동안 채취할 수 있는 그런 짧은 시간입니다. 걱정이 내일부터 이제 한파가 시작된대요. 추워가지고 벌써 연탄불 <laughs> 불을 붙였습니다. 아, 이제 벌써 이제 겨울이 다가오는 것 같아요. 가을이 아직 끝나지도 않았는데 벌써 추위가 왔으니 걱정입니다. 이제 딱 한 달 짧은 시간 동안 장생도라지 열심히 채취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장생도라지 만날 수 있도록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산골남자 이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고양아, 밥 먹자. 많이 기다렸지 얘들아. 밥 먹자.